그리스도를 본받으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이번 주간은 예수님 공생애 마지막 한 주간의 행적과 그의 삶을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수난 주간입니다. 다른 때도 그러하지만 특히 이번 한 주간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그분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의 희생 때문에 모든 죄인들이 용서받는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나님의 권리를 포기하고 낮아져 인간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몸으로 보여내셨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하나님과 분리가 되고 단절되는 죄가 들어와서 그 죄 때문에 죽음을 맛보게 되었지만 육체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어 피 흘리심으로 죄의 값을 치르시고 우리들의 죄를 가리워 주시고 의롭다고 인정받게 되는 이 귀한 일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들이 겪는 한계와 아픔을 몸소 겪었습니다. 출생 때부터 그는 낮은 곳 구유에서 출생하셨고 헤롯의 칼날을 피하여 이집트로 피신하셔야 했고 다시 돌아와 갈릴리 시골에서 자라나시며 보통 사람들과 어울려 살았습니다. 보통 사람 제자들을 부르셨고 그들과 함께 생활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약한 사람들이 그를 뒤따랐고 제자들의 발을 손수 씻어주시면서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그렇게 스스로 낮은 곳에 선택하셨습니다. 오죽하면 고향 사람들은 그를 나사렛 목수의 아들로 여겼기 때문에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철저히 보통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이사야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면서 고난받는 종으로 메시아를 묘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를 그에게 옮겨 놓으시고 그를 대신 벌하셨습니다.
이사야가 말한 것처럼 그의 외모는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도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아 버림당했고 십자가에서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런 대우를 받고 매 맞은 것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그가 찔림을 당한 것 우리의 반역 때문이고 그가 으스러뜨림을 당한 것 우리의 악행 때문입니다. 이사야는 메시아의 사역에 대하여 소개하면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낫게 되었고 그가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가 고침받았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 화목의 은혜를 경험한 선배들은 이렇게 노래를 지어 불렀죠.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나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신 생명의 주님됨을 경험하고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분에게 대한 벅찬 감사가 때마다 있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그분의 기대대로 살기 위하여 노력하는 것입니다. 친구 하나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려놓았습니다. 아도니람 저드슨 선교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가 결혼을 하기 위하여 장인에게 결혼 승낙을 받기 위하여 보낸 편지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Dear John, 저는 이제 당신의 따님과 결혼하고자 하여 이 편지를 드립니다. 따님께서 저와 결혼하도록 허락하신다면 어르신은 따님과 내년 봄에 헤어져야 하고 이 땅에서는 다시 따님을 볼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따님은 선교사 생활의 고난과 고통, 바다에서의 위험, 인도 남부 지역 기후의 치명적인 영향에 노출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 많은 고난을 당하게 되고 지위는 격하되고 모독과 핍박과 또는 격렬한 죽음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따님을 내어주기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에 동의하실 수 있으신지요?
따님과 아버님을 위해서 천국의 집을 떠나 이 땅에 오시고 또 죽으신 주 예수님을 위하여, 죽어가고 있는 불멸의 영혼을 소유한 사람들을 위하여, 그리고 시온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모든 것에 동의하시고 허락하시겠습니까? 어르신은 곧 영광스러운 세상에서 따님을 통하여 영원한 형벌과 저주에서 구원받은 이방인들이 의의 면류관을 쓰고 주님께 드리는 찬양과 갈채 속에서 따님을 다시 만날 소망을 가지고 따님과 저의 결혼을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딸 가진 아버지 이런 편지 받으면 허락해 줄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존은 딸 낸시를 그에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도니람과 낸시는 미국이 보낸 최초의 선교사가 되어 버마, 현재 미얀마에서 영웅적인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들이 당한 고난은 아도니람의 편지 내용보다 훨씬 무섭고 격렬했습니다. 낸시 선교사님은 세 자녀를 낳으셨는데 모두 일찍 죽었습니다. 하나는 낳다가 죽고 둘째는 2살 반에, 셋째는 2살에 죽었고 낸시 사모님도 37에 돌아가셨습니다. 저드슨 선교사님의 두 번째 사모님은 8 자녀를 두었는데 두 자녀가 죽고 6명이 살았고 사모님이 또 돌아가셨습니다. 아도니람은 2명의 아내와 5명의 자녀를 버마에 묻으면서 선교하셨습니다. 2000년 선교 역사는 선교사님들과 그 가족들의 순교 역사입니다. 내 친구는 그 글을 그렇게 옮기면서 이렇게 코멘트를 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할까요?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는 것이 인생인가요? 우리를 위해서 채찍과 능욕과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해서 살고 죄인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려고 살아야겠습니다. 주님이 날 위해 죽으셨으니 나도 주님을 위해서 죽겠습니다. 주님이 날 위해 다시 사셨으니 나도 다시 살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받았으니까요. 그 길밖에는 달리 보답할 길이 없으니까요. 그리스도를 뒤따른다고 하는 것은 이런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을 머리로 이해하고 가슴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의 남은 인생은 그리스도만큼 더 값진 것이 없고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이 우리의 삶에 없다고 고백하는 찬송처럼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야 마땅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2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습니다. 루디아 같은 신실한 동역자가 있어서 사역을 함께 할 수 있었고, 그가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에도 교회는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사람을 보내어 수종들게 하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은 이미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이었습니다. 성령과 교제하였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서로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같은 마음을 품고 불평과 시비가 없이 하고 이기심이나 허영심으로 행동하지 말라고 당부하면서 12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빌립보 교회 안에도 그렇게 믿음으로 충만하고 바람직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사이에 아마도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디든 사람들이 모이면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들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한다고 하지만 사람들 사이에서는 불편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한계이며 연약함입니다. 믿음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악해서가 아닙니다. 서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생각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열정이 많을수록 그것 때문에 오는 사람들과의 갈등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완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러한 생각들을 조정하고 하나가 될 것인가 중요합니다. 이 신앙생활의 현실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좋은데, 예수님은 좋은데 그 사람이 있는 교회는 싫다고 말하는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심지어는 아무개가 가는 천국은 나는 사양하겠다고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도 보았습니다. 사람들과 얽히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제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바울은 이 문제 해결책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지 않고 인간을 입고 오셨는가? 그가 스스로 낮아져 죄인처럼 되었고 몸을 내주어 죽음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그 자기 포기, 겸손, 낮아짐, 그것을 주님으로부터 배우라는 말씀이지요. 자기의 유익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순종을 배우라는 말입니다. 자기 유익보다 공동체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것, 자기의 자랑을 그치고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더 삶에 훈련해야 하는 실질적인 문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살아간 길, 삶의 원칙, 방법 그대로 뒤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자신을 낮추고 비운 그 겸손의 삶, 그것이 우리의 생각 속에서만 이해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자녀들과의 관계에서, 교회 안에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들 사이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히려 더 모범적으로 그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높은 곳에 올라 큰 소리치는 사람들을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많이 가지고 지배하고 다스리는 사람이 출세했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되려고 젊은이들이 밤잠을 자지 않고 공부하고 돈 버는 사람들이 자기 건강을 해쳐가면서 돈을 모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하나님 되신 그 권리를 스스로 포기하고 인간이 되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 주셨습니다. 그 길만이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는 길이며 죄인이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이 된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사명을 알면 용감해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를 위해 조금 희생하고 손해를 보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조금 맛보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의 것 포기하고 희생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크게 양보해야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혹 우리가 영적 생활에 승리했거나 누구에게 선행을 베풀었다고 그것을 그렇게 자랑할 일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그렇게 사셨고 우리에게 그 길을 뒤따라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포기하면, 겸손함으로 서로 섬기면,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훌륭한 사람으로 인정하면 그것이 자연이 되지 않지만 자신을 죽이고 포기하고 낮아지고 비우는 그 훈련을 통하여 우리가 가능한 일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거기에 우리 삶의 주인으로 계시는 주님의 이름이 높아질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드러나고 그 구원의 능력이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주님께 사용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훌륭하게 되기 원합니다. 멋있게 살기 원합니다. 본때 있게 살기 원합니다. 교회조차도 더 많이, 많이 갖고 더 훌륭한 일을 감당하고 이름을 날리기 원하는 세상 가치에 오염되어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 하는 것조차도 그것을 이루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영광을 스스로 취하려고 하는 우리의 욕심이 숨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하늘 영광을 버리고 낮아지셨고 자기의 것 다 내어주다 못하여 몸을 찢으시고 피 흘리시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자기를 내어 던지셨습니다. 몸으로 실행하셨습니다. 고난당하고 죽는 모습만 갖춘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왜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조차도 외면하는 그 고통과 절망을 겪으시면서 목마르고 아프고 그 슬픔을 견디셔야 했습니다. 누구를 위한 고난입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찢으신 애통이며 우리를 살리기 위한 자기 희생이었습니다. 적어도 이 한 주간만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렇게 희생해 내어놓으며 거룩한 소비를 한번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배고픔도 아픔도 손해봄도 내 것 투자하여 다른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섬김도 이러할 때 한번 경험해 보는 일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형편이 너무나 부유하고 너무 배부르고 너무 평안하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느끼지 못하고 사는 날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들이 자기 영광을 버리고 젊음을 불태우고 알아주지 않는 그곳에서 인생을 함께 소비합니다.
가진 것이 없고 계산되고 남는 것이 없지만, 보장된 미래가 없지만 주께서 그리하셨기에 거기에 응답하여 자기의 작은 것 주님께 드리겠다고 각오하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주님께 드릴 수 있겠습니까? 가진 것 없다고 말합니다. 더 많이 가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때가 되면, 더 풍성하게 되면, 교회가 부흥되면, 내 통장에 더 많이 쌓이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다고 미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손에 있는 것이 누구의 것입니까? 내가 누리는 것들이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여 하나님의 일을 같이 감당하자고 우리에게 수단으로 주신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된다. 사랑하지 아니하면 너희는 내 제자가 아니다. 이 말씀입니다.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실천해 볼 수 있겠습니까? 내 것 포기하지 않고 어떻게 또 다른 사람을 품을 수 있단 말입니까? 내 욕심 내려놓지 않고 누구를 한 끼 먹여볼 수 있다는 말입니까? 내 꿈을 접지 않고 어떻게 공동체의 유익을 이룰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적어도 예수 믿는 우리들만큼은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의 것 포기할 수 있는 각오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우리들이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마음껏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관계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랑할 수 없지만 의지적으로 사랑해 보겠다고 고백하고 몸부림하고 그것을 품고 씨름하고 모난 것 상처 깎아내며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노력하는 삶의 훈련이 이 관계에서 이루어질 때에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생각할 때 혹 우리의 마음속에 그냥 덮어둔 아픈 상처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손해보지 않기 원하여, 무시당하지 않기 위하여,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창피한 것 내보이지 않기 위하여 꽁꽁 숨겨놓은 우리의 상처들 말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것을 지적하실 때에 계산하지 않으면, 사랑하지 않으면, 관계가 열리지 않으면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도 그렇게 막힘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오늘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들이 왜 옆에 죽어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도 우리의 마음이 슬프지 않을까요? 배고파 먹을 것이 없어 그렇게 고통받는 어린아이들을 보면서도 우리는 왜 아무런 가책도 느끼지 않을까요? 배우지 못하고 사람처럼 살지 못하는 또 다른 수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이 상처받고 찢김받고 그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아버지의 희생을 우리는 왜 그렇게 값어치 없는 것으로 치장할까요? 우리는 너무 많이 단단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고통받으셨으니 나는 편안하게 살아도 되겠다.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눈을 두고 살기를 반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우리들이라면 적어도 그분이 가슴 아파 애통하며 지금도 찢어진 심정으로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는 그 상태로 누군가를 바라본다면 우리도 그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그 일에 함께하기 위하여 부르시고 구원하시고 복을 주시고 지금껏 함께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형편, 관계에서 증명되어야 합니다. 나와 생각이 다르고 조금 무례하게 보이는 사람, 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여길 수 있는 그 사람들조차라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면 그들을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은 가슴을 찢고 아들을 외면해야 했고, 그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오늘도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도 속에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헌신하고 나누고 호주머니를 털고 시간을 바치고 함께 고통 가운데 거하는 헌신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통하여 우리가 예수의 제자인 것을 스스로 알고 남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몸을 우리에게 주셨듯이 이제는 우리가 겸손한 자세로 주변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식들부터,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친지들부터, 한 울타리 아래 사는 이웃들부터, 오며 가며 스치는 무명의 사람들까지라도 하나님은 저들을 그렇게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 눈짓 인사 하나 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이 사람을 만나 내 가슴 속에 있는 불붙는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게 하기 위하여 나를 이곳에 부르셨다.
이 부름을, 이 사명을 다시 새롭게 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더 원색적으로 새로워지고 그 주님이 피 흘려 주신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며 나를 통하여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고육지책임을 깊이 이해하고 우리 스스로의 삶의 방향과 사명이 새롭게 될 수 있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너희 안에 이 마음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이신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십자가를 알려주시고 우리의 각자의 십자가를 지도록 요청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내가 잘되고 높아지고 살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같이 하나의 밀이 되어 썩어 죽는 연습을 우리의 삶에서 계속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더 흥왕하며 생명이 새롭게 되어지며 우리 안에도 주님이 거하시는 증거가 뒤따르는 그 비밀스러운 삶을 더 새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이여, 우리의 눈을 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높아진 우리의 삶의 계획과 비전이 그리스도 안에서 겸비한 것이 되게 하시고 오늘 수고하며 애쓰며 추구하는 그 모든 삶의 방향과 열매들이 주님이 사용하실 만한 아름다운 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혼자 우리끼리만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를 살리며 나라를 살리며 죽어가는 백성들을 새롭게 하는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고난받음이 우리 안에서 그러한 삶의 훈련 속에 새롭게 재탄생되어 오늘도 감히 우리가 작은 예수로 또 다른 사람을 위하여 희생하고 십자가를 질 수 있는 주님을 뒤따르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